안녕하세요. 당신의 연애 길잡이 연애 신호등입니다. 오늘은 남자들이 진짜 좋아하는 여자 외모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말만 들어도 살짝 기분이 이상하죠? 외모가 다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그런데 솔직히 말할게요. 남자들은요, 여자의 외모가 예쁘면 미칩니다. 솔직히 예쁜 외모에 환장해요. 물론 여기서 말하는 예쁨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화보에서 찍는 모델 미모, 연예인의 예쁜 외모 이런 게 아니에요. 진짜로 남자들이 반응하는 여자의 예쁨은 따로 있죠. 그럼 오늘은 그 남자들의 머릿속에 와, 저 여자 좀 예쁜데? 하고 감탄이 터지는 그 외모의 포인트를 하나씩 아주 솔직하게 풀어볼게요. 부담은 내려놓으시고 그냥 친구랑 카페에서 수다 떠는 느낌으로 이야기를 편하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긴 생머리. 일단 이 얘기부터 해볼까요? 남자들은 여자의 어떤 머리 스타일을 좋아할까요? 제가 진짜 수많은 남자들한테 물어봤거든요. 너 좋아하는 여자 머리 스타일이 뭐야? 그런데 100명 중 90명 이상은 긴 생머리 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때때로 단발머리를 좋아하는 남자애도 있긴 했어요. 그런데 꼭 한마디 덧붙이죠. 긴 생머리도 나쁘지 않아. 단발머리는 좋아하는 남자, 싫어하는 남자가 있는데 긴 머리는 싫어하는 남자가 거의 없었어요. 왜 남자는 여자의 긴 머리가 그렇게 로망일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남자는 자신이 가지지 못한 걸 여자가 가지고 있는 것을 보면 굉장히 매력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의 긴 머리를 보면 그건 그냥 머리카락이 아니고 일종의 심쿵 유발 장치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남자들은 남성 호르몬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약물이나 주사로 여성 호르몬을 억지로 증가시키지 않는 이상 여성들이 가지고 있는 윤기나고 긴 머리카락을 절대 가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자들의 긴 생머리에 남자들이 더 끌린다는 거죠. 심리학적으로는 이런 걸 상호 보완적 매력이라고 해요. 나랑 좀 다른 매력을 가진 사람한테 더 강하게 끌린다는 심리 이론이죠. 남자 입장에서는 나한텐 절대 없는 부드럽고 긴 머리카락은 그냥 예쁜 걸 넘어서 본능적으로 호기심과 매력을 동시에 자극하는 매력 폭탄인 거죠. 두 번째, 얼굴. 머리 이야기를 했으니 이제 얼굴로 가봅시다. 남자들이 말하는 예쁜 얼굴이란 도대체 무엇일까요? 이게 여자들 입장에서 보면 살짝 헷갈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자들이 예쁘다고 하는 얼굴과 남자들이 예쁘다고 하는 얼굴이 정말 다르거든요. 여자분들은 보통 화려한 눈매, 뚜렷한 이목구비, 섹시한 느낌 이런 걸 좋아하잖아요. 걸그룹 중엔 크리스탈 혹은 블랙핑크의 제니를 예쁘다고 느끼죠. 그런데 남자들은요, 의외로 청순하고 맑은 얼굴, 좀 순해 보이고 뭔가 이 여자 따뜻한데? 라는 느낌, 이런 분위기, 이런 것에 더 약합니다. 예를 들면 김연아 선수, 박보영 배우처럼 눈에 띄는 외모가 화려하진 않지만 전체적인 분위기가 조화로운 얼굴, 바로 이게 포인트예요. 남자들은 여자의 코가 오똑하거나 속눈썹이 길거나 하는 이런 걸 잘 몰라요. 전체적으로 봐서 그냥 이쁘다 라고 생각하면 그냥 좋아하죠. 그걸 조화의 미라고 합니다. 심리학적으로도 사람은 좌우 대칭이 잘 된 얼굴, 그리고 부드러운 인상에서 더 안정감을 느낀다고 하거든요. 그러니 내가 눈은 예쁜데 코가 조금 아쉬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런 걱정은 넣어두셔도 됩니다. 당신만의 매력적인 분위기를 가지고 있다면 그 남자 눈엔 당신은 이미 예쁜 사람이에요. 세 번째, 몸매. 다음은 몸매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이건 좀 민감할 수 있으니까 조심스럽게 이야기할게요. 남자는 무조건 가슴이 큰 여자를 좋아하잖아요. 엉덩이 크면 좋아하던데요. 골반이 넓어야죠. 이렇게 이야기하는 여성분들이 있어요. 물론 남자들마다 선호하는 포인트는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허리. 진짜예요. 남자들은 잘록한 허리를 보면 시선이 자동으로 꽂혀요. 왜냐하면 그건 남자들이 절대 가질 수 없는 선이거든요. 큰 가슴, 남자들도 살찌면 가질 수 있습니다. 큰 엉덩이, 남자들도 살찌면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성들만이 가진 잘록하게 들어간 허리, 이건 남자들이 아무리 살을 빼고 필라테스하고 요가를 해도 절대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남자들이 여자의 허리에 시선이 꽂히는 거죠. 이거는 여성분들에게도 긍정적인 부분이에요. 가슴이나 엉덩이 등 다른 신체 부위는 식단이나 운동만으로 만들기 어렵지만 이 잘록한 허리는 운동이나 식단으로 어느 정도 만들 수 있어요. 여성으로 태어나면 해부학적으로 허리가 잘록하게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본인의 허리를 조금만 관리하시면 남자들 입장에서 이 여자는 자기 관리가 잘 되는 사람이구나 라고 쉽게 느끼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살. 여기서 아주 중요한 말 하나 드릴게요. 통통한 건 괜찮습니다. 그런데 통통한 건 솔직히 남자들이 좀 힘들어해요. 이건 외모 차별이 아니라 그냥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남자들은 본능적으로 내가 이 여자를 지켜줄 수 있을까를 생각하게 되거든요. 내가 더 듬직해야 한다는 무의식적인 본능이 있어요. 그런데 여자 쪽이 자신보다 신체가 더 크거나 너무 자기 관리를 안 하는 것처럼 보이면 본능적으로 보호 본능을 느끼지 못하고 역으로 그 여자에게 부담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건 외모 지적이 아니라 자기 관리에 대한 신호라고 봐야 해요. 남자들은 예쁘다보다 자기 관리를 잘한다는 인상에서 더 큰 매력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바디 프로필 찍자 이 정도까지 관리를 하실 필요는 없지만 건강관리를 살짝 해볼까 하는 마음에서 자신의 몸을 관리하는 것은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진짜 중요한 건 마음. 아무리 예쁜 얼굴에 머리카락도 찰랑찰랑하고 몸매가 아무리 완벽해도 자신감이 없으면 남자 눈엔 그냥 자신감 없는 여자로만 보입니다. 반대로 내가 조금 통통해도 얼굴에 잡티가 조금 있어도 난 내가 좋아, 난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어, 이런 긍정의 에너지를 풍기는 사람은 외모를 떠나서 진짜 매력 있어 보여요. 심지어 그 자신감이 자신의 외모를 훨씬 더 예쁘게 만들어주기도 하고 그런 분위기는 스타일링에서도 드러납니다. 단점을 가리려고 애쓰기보다는 장점을 당당히 드러내는 사람, 그게 진짜 매력적이고 예쁜 사람이에요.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자면 남자들이 좋아하는 외모는 첫 번째, 긴 생머리처럼 남자와 다른 점에서 매력을 느끼고, 두 번째, 조화로운 얼굴과 부드러운 분위기를 좋아하며, 세 번째, 허리처럼 관리 가능한 포인트에 민감하고, 네 번째, 자기 관리가 보이는 외모에 끌리고, 다섯 번째, 결국에는 자신감 넘치는 사람을 좋아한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외모 이미 충분히 매력적일 수 있어요. 단지 아직 여러분 자신이 모를 뿐이죠. 그러니까 오늘도 거울 앞에서 이렇게 말해보세요. 난 단순히 괜찮은 여자가 아니라 정말 꽤 괜찮은 여자야. 그런 마음가짐에서 나온 자신감은 남자보다 먼저 여러분 자신을 설레게 만들 거예요. 마지막으로 혹시 지금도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나는 아무리 노력해도 예뻐질 수가 없어요. 예쁜 얼굴, 날씬한 몸매 정말 나랑은 안 맞는 것 같아요. 전생에 죄라도 지었나 봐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말이죠. 이 점 하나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중요한 건 내 외모가 남들이 원하는 기준에 맞는가가 아니라 내가 내 외모를 얼마나 사랑해주고 가꿔주느냐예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는 사람은 정말 얼굴에서 빛이 납니다. 꾸미지 않아도 아름답고 가만히 있어도 당당하고 여유 있어 보이죠. 그게 바로 남자들이 가장 강하게 반응하는 매력이에요. 제가 진짜 많은 남자들을 상담하면서 느꼈던 부분이 있어요. 처음엔 다들 외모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진짜 사귀고 만나게 되면서 남자가 시간이 흐르면서 그 여자에게 서서히 빠지는 이유는 외모보다는 느낌이에요. 그 사람만의 분위기, 에너지, 자신감 이런 부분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의 외모에 너무 좌지우지 되지 마세요. 어차피 외모는 나이 들면 다 비슷해지고요. 남는 건 결국 자신감 있게 나답게 살아온 흔적들이에요. 오늘 이 말 절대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당신의 연애 길잡이 연애 신호등이었습니다.